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권가이버입니다. 어, 오늘은 좀 색다른 걸 준비해봤어요. 간단하지만 좀 어렵게 생각하는 거. 차량은 마티즈예요. <laughs> 좀 오래된 마티즈지만 얘네들이 특징상 이렇게 오디오가 죽으면 스피커가 죽었다는 생각보다도 오디오부터 이, 이게 죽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면 그러면 예, 정상적으로 다 들어옵니다. 근데 소리는 안 나요. 그래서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요게 죽은 게 아니라, 앰프 쪽이 죽은 게 아니라 이 차는 저기 있는 스피커 저거부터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탈거를 해서 스피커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스피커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알려면 음, 일단은 볼륨을 최대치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막 툭툭 쳐봅니다. 아니면 뭔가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러면 뭔가 지직 지직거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스피커가 좀 이상이 있을 수도 있다는 판단 내릴 수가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전원이 딱 들어가면 스피커에서 만약 퍽 하면 지직 소리가 나는데 그조차도 안 난다면 스피커부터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일단은 이 차는 이 차는 스피커가 앞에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우선 탈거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좀 담아 볼게요. 이걸 어떻게 탈거하냐? 일단 일자 드라이버 나지 헤라를 준비하셔서 요 밑에 찍을 잡아 올려줘야 됩니다. 웬만하면 헤라 쓰시는 게 좋고요. 네. 아, 이러다 보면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히 와가지고 네, 제낍니다. 빼면 와, 보이시죠? 이렇게 오래됐어요. 거의 뭐 이건 뭐 그냥 굳어가지고 소리도 낼 수도 없고, 요 예전 스피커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여기 질 자체가 종이처럼 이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습을 먹고 뭘 먹고 이러다 보면 자연적으로 죽는 거죠. 자연사했어요. 그래서 요걸 일단은 풀러서 탈거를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십자 드라이버 두 개를 우선 풀러줄게요. 자, 여기가 공간이 좁기 때문에 주먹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아이고, 찢어져 버리네. 자, 탈거를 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선을 좀 빼봤어요. 이거 보시면 어디가 플러스인지 어디가 마이너스인지 모르실 거잖아요. 근데 웬만하면 스피커에 다 표시가 돼 있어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얘 보시면 얘는 저기 있네요. 빨간색 쪽 이렇게 표시해 놓은 쪽. 저기가 플러스 쪽, 반대쪽이 마이너스 쪽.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이식시켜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스피커를 다실 때 여기를 잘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별해서 꽂으셔도 되죠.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테스트로 예전에 차에서 사용했던 스피커가 하나 있어요. 요만한 사이즈가. 짜자잔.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뭐 사이즈가 같을 거고, 넣어봤을 때 자리가 안 맞는 이 브라켓 고정 자리는 그냥 나사를 좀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행히 여기가 플라스틱이라서 쉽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마티즈에 비엠더블유를 심을 겁니다. <laughs> 자, 요 스피커 준비한 거 요것도 한번 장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선만 일단은 다이렉트 한번 꽂아봤어요. 그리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자, 아, 야,
야, 사실이었으면 좋겠네요. 이선호님께서 카센터 오시는 손님마다 황제 파워 듣고 있다고.
아유, 카센터 이야기가 나오네.
고맙습니다. 카센터에 황제비만 쏴드려야겠네요.
자, 소리 올려볼까요? 자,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 그대로 이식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뚜껑 덮으면 끝입니다. 마무리 해볼게요. 이렇게 선을 저는 잘라서 다이렉트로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흡입까지 다 마무리하고요. 요걸 그대로 이제 삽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그대로 잘 넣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왜냐면 이 중에 하나 보시면 볼트가 걸리는 부분이잖아요. 걔를 하나를 우선 걸어주고, 나머지 하나 내지 두 개는 또 억지로 밀어 들어가면 걸립니다. 네. <laughs> 요 억지로 밀어 넣으면 좀 그렇지 않냐 하지만 그래도 고정은 되니까. 네. <laughs> 그래서 미리 반대를 먼저 작업을 끝내놨어요. 네. 그래서 요거까지 마무리해서 하면 음향 테스트 한번 해보죠. 아, 이렇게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고정하고 저기도 하나 고정할 수 있으면 고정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튼튼하긴 한데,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면 뚜껑 모양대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홈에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에이, 들어가. 좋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음,
잘 자요 택배로 거라고 생각했는데.
비밀인데요. 저 박소연은 외출할 때 난닝구만 입어요.
자, 요렇게 간단하게 또 한번 살려 써보게 되네요. 자, 저희 채널 아시죠? 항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